자, 미키트립 두 번째 게스트 개미핥기 이광채 씨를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왜 개그맨이 되고 싶었어요?
야, 방송연예과 부산에.
네.
어, 방송연예과에 입학을 했지. 그때 또 이제 우리 파트가 두 파트가 있단 말이야.
네.
연기 뭐 연극학부가 있고 방송기술학부가 있어.
네.
근데 나 또 취업이 걱정되는 거야 막상. 내 꿈은 개그맨이었지만은 이거 안 될 수도 있겠다. 그 방송 기술 쪽으로 빠졌지.
어.
편집하고 막.
내가 편집 안 배워도 지금 형보다 편집 더 잘하는 거 같은데.
훨씬 더 잘하지. 가서도 어.
<laughs> 대학교 가서 편집을 배웠다고요?
그 적성이 안 맞더라고.
여러분들 대학교 가서 뭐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없어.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진짜.
어.
인정해요, 안 해요, 이거는?
이 백 퍼센트 인정하지.
<laughs>
미키가 훨씬 더 잘하지. 감각 있게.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박승대 사단에 또 들어가서, 그러니까 박승대 사장님이 이제 악덕 업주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 여러분들도 회사의 실무자들은 이게 맞는데 위에서 야 그거 하지마 이랬을 때 맞는데 우길 방법이 없잖아요.
어. 어, 어, 어.
직책이 더 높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박승대 사장님이 공연장에서 빵빵 터져.
음.
피디가 아예 이거 재미없어 깠어.
음.
그럼 우리가 아 이거 사람들 진짜 많이 웃는데요 할 수가 없잖아.
어. 힘이 없어, 우리는.
그러면 이제 사장님이 와서 어 너네 그거 어떻게 됐어?
대변해주지.
아 이거 너무 재밌는 건데 그냥 피디님이 이게 깠다.
음. 음.
그러면 이제 감이 좋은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들 위에 이상한 선임들이 있잖아요.
음. 그렇지. 어, 어.
말도 안 되는 이상한 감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고.
음.
그러면 이제 전화해서 아 그거 애들 그거 제대로 좀 짰는데 아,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피디도 사장님이 얘기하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해서 웃찾사의 그 부흥기 때 대박난 코너들이 엄청 많아요 진짜.
음. 음, 음. 많지.
예.
어마어마하지. 그걸 무시 못하지, 절대적으로.
예.
그분이 이제 개그에 대한 열정만큼은 진짜 뭐 top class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개미핥기 이것도 피디가 싫어했잖아요.
음.
저 코너가
처음에는 오디션 때 하나도 안 터졌다니까?
검사 맡을 때 피디한테.
아예 안 터졌어. 우리는 이미 검증되어 있었고 칠 개월간 대학로 공연장 하면서 이미 핵폭발 터뜨릴 준비가 되어 있었고 오디션 보러 갔어.
아 그렇죠.
작가랑 피디 분위기 쏴해. 뭐지? 이런 표정이야. 결국에는 우리 녹화 때 십오 번 맨 마지막에 배치됐다니까. 버린 카드로.
예.
가능성 있는 코너들은 앞쪽에 배치하거든. 우리는 맨 마지막 카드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완전 핵폭발을 넘어서 그냥 초토화시켰지.
저도 마찬가지로 뭐 처음에 내가 데뷔했던 미키광수 사진은 찍지마 초상권
어.
사람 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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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브는 하지 마세요. 못 봤거든요.
<laughs> 테니스 하기엔 아까운 얼굴이에요.
<laughs> 그러면요?
<laughs> 스모 하세요, 스모. 왜 재능을 썩혀?
이거는 이제 피디님이 좋아했고, 그 뒤에 뭐 자이언트 베이비라고 있었어.
그렇지. 어. 즐, 그래.
그것도 뭐 피디님이 좋아했고, 근데 누나 누나라는 코너는 예, 그 코너를 너무 싫어했어.
어. 용맹이랑 할 때. 어, 근데 그 코너 오래 갔어.
피디님이 나는 소리 지르는 거를 나는 그거는 코미디라고 인정 안 한다.
어. 어. 어.
자기야, 바다 보니까 너무 좋다.
어, 갈매기도 날아다니는데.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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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룩.
이건 돼지야, 갈매기야!
아, 누구신데 때려요?
나? 누나.
전에 사장님이 워낙 하자고 우기니까 한다.
오.
안 터지면 바로 편집이야.
어.
우리도 그때 맨 마지막 시트에 배치가 된 거 터지면서 근데도 인정 못 하더라고.
어, 어. 아, 자기가 뱉은 말이 있으니까.
아, 이게 뭐 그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 저는 이 사회 전반에 이런 게 깔려 있다고 봐요.
음.
누가 바른 말해도 인정 못 하거든.
음.
팔 주 동안 코너 검사를 맡으면 대본을 안 봤어.
음, 음. 어.
이거 다시 던지면서 나는 안 터지면 어쨌든 편집시킬 거니까 알아서 해.
음. 와, 그렇게 했어?
예.
대본도 안 보고 그냥 거의 뭐 버린 카드처럼 그냥 취급을 했네.
아, 예, 아, 예, 예.
예.
그런데 그 피디도 이제 스타 피디인데 대단한 게 이제 팔 주 만에 딱 인정하더라고.
어. 아.
내가, 내 감이 잘못됐다. 아유, 바보.
아.
이러면서
어.
그때 누나 누나가 좀 많이 이렇게 인기가 있었거든요.
야. 그래, 이거.
예, 예. 뭐 지나가서 사람들이 기억 못할 수 있는데.
어, 그래, 그래, 그래. 충분히 기억하지.
근데 그 피디도 진짜 스타 피디인데 아, 확실히 잘 되는 사람은 이유가 있더라고.
음. 그럼.
팔 주 만에 인정하더라고. 아,
그래도 인정을 하면 다행이에요.
어, 우리는 팔 주 동안 좋았지.
어.
왜냐?
어.
검사를 맡으면 그래도 이거 이거 바꾸고 저거 저거 좀 바꿨으면 좋겠다가 나오는데, 아, 나는 안 터지면 편집할 거니까 알아서 해 하니까 우리는 이제 무조건 다 통과잖아.
어. 음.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미 검증된 걸로 바로 가서 이제 터뜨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또 이제 공연장에서 토요일 세 번 공연, 일요일 세 번 공연, 여섯 번 공연을 해서 안 터지는 걸 조금씩 조금씩 수정하니까 무조건 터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든 거야.
맞아. 그렇지.
안 터지면 다 바꾸고 웃긴 걸로 멘트를 다 바꿔버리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게 공연장의 힘이지, 어떻게 보면은.
예.
어, 어.
우리는 조금이라도 안 터지면 책 잡혀서 코너 내린다라는 생각에. 근데 이제 그때도 박승대 사장님이 이제 그 카바를 쳐줬었지.
그, 아, 큰 역할을 했네.
아니, 그렇죠.
어.
사장님도 개그를 못해요.
아, 본, 정작 본인은 뭐 개그맨으로서 뭐 큰 그건 없었지만은
예.
쫄들 내 밑으로 다 집합해. 차려, 열중쉬어, 차려.
후배들 양성, 개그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해서 이렇게 또 부흥기를 만들어 놓은 것도 사실이거든.
제, 제일 좋은 사장님을 욕하는 분도 있지만은 뭐 나는 웃찾사에 많은 개그맨들이 그때 당시에 그 사장님의 덕을 본 사람이 꽤 많다.
음. 음. 엄청나게 많지. 무시 못해.
이런 덕, 덕을 안 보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시청률을 끌어올려서 데뷔를 할 수 있다라는 게 그때 당시에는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스타 되기가 좋았다라는 거죠.
음. 그렇지. 그렇지. 브랜드 인지도를 쌓기에는 최고였지.
형은 뭐 구타당하거나 이런 적 없었죠?
한 번, 한 번 당했지. 한 번 회식할 때 어떤, 있어. 누구나 얘기할 수 없지만은.
아니, 얘기하면 내가 삐처리 할게요.
아, 빡대기 한 번 맞았지. 나 잘못한 것도 아닌데. 한 번 귀대기 때린, 아, 본인은 기억 못 할 거야, 아마. 워낙 많이 때렸어.
아니, 워낙 많이 때렸으니까.
본인은 기억을 못 해.
예.
어.
근데 형이 맞은 이유는 뭐예요?
없다니까?
미키는 어떻게 맞은 적 없, 없, 없을 것 같은데?
나는 없어요. 예.
어, 어.
솔직히 내가 형 걸 찍어주면서 확 올라온 거는 그건 인정해요, 안 해요?
인정하죠? 니, 니 이만 명대였어.
이, 그것도 휴대폰 카메라로 그냥 찍었는데.
어, 이거 안 해봐가지고.
네.
잠깐만, 이거를 내가 하는 법을 내가 지금 물어봐야 돼, 차주한테.
<laughs> 아, 진짜로?
<laughs> 나 진짜 몰라. 이거 기억이 안 나.
어.
뭐 돌리는 것 같긴 한데, 어디 꽂는지 나 잘 모르겠어, 지금.
예. 아, 어, 냉장고.
냉장고.
저거 맥주예요, 아니면 음료수가?
이거요?
예.
이거 내가 산 거 아니에요.
어.
전 차주가.
<laughs>
나도 참 냉장고 열어보진 않았어.
전 차주가 그게 팔십 몇만이 나올 거라는 거는,
상상 자체를 아예 할 수가 없었지.
그러니까 나는 형이랑 어떻게 보면 캠핑카 찍었을 때도 팔십 몇만, 김치 이번에 찍었을 때도 오십만, 그 다음에 내가 형 집을 찍을 때마다 삼십만, 사십만씩.
오십만, 오십몇만 나왔을걸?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니랑 나랑 뭔가 그 오묘한 그 궁합이 이 B급 감성에는 맞아 떨어진 거지, 내가 볼 때는.
이 왜 그런 거지? 내가 부유한 이미지고 남을 좀 잘 이렇게 파는 이미지고.
어, 어, 어. 그렇지. 미키가 그런 걸 잘 캐치를 잘하거든. 끄집어내서 이거를 갖다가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거는 얘가 탁월하거든, 정말로.
예.
어. 합류는 합류시키면 얘도 판단한 거지. 아, 이 두 찐따 데리고 오고 하면은 이거 되겠다 싶어가지고 파고들었는데 거기서부터 미키 채널도 쫙 성장을 무섭게 성장하더라고. 그러면서 우리도 인지도가 갑자기 또 죽어 있다가 서 올라오고 같이 시너지가 폭발하더라고.
아. 아, 맞아.
그
아니 왜 교질 데리고 와가지고 진짜.
<laughs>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있어봐요.
아니 이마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유 그냥 뭐 티, 저 노숙잔 줄 알았어. 아이, 이거 무슨 캠핑이야? 이게 캠핑이야, 니도 이거?
캠핑카! 아, 광수가 형 많이 살려주더만.
어, 외주.
또 신나.
아, 그게 진짜 B급 감성은 진짜 그 뭔가 호환이 너무 잘 맞았어. 이미 하고 싶은 거 편하게 하면서 들지 들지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과거 이야기하면서 이 부담감도 없고.
지금 뭐 토크쇼랑 여행 가는 느낌 딱 들어요?
그러니까
아, 나 이거 하나 진짜 얘기해 주고 싶다. 이 방송국 저 방송국 개그맨들 많이 쓰는 개그 있잖아요.
어,
마술 개그 중에 비둘기 나오는 마술 개그 보여주겠다고 하고 촥!
어, 음, 이거 어, 어,
한 다음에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거 형은 형이 짰다고 생각해요? 나는 정확하게 기억나는 게 형이 폭소클럽 나가고 있을 때였고, 내가 이제 그때 방송 안 하고 있을 땐가, 그때 형이 이제 뭐 마술 뭐 없냐 그랬을 때 비둘기 나오는 마술을 보여주겠습니다, 이거를 한 이천사 년도쯤에 내가 이제 형한테 하니까 어 그거 괜찮다고 형이 폭스클럽에서 하고 난 이후에 많은 개그맨들이 그걸 돌렸었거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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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서 made in 미키광수입니다.
아, 기억난다.
이 개그는 진짜로.
어, 어, 아, 이거 기억난다.
이거는 내가 짠 거예요.
이거 맞다. 미키가 옛날에 내가 폭스클럽 할 때 내가 신림동 살았거든?
예.
신림동 오백에 이십오만짜리 단지하에 살았어.
예, 예.
광수가 우리 집 놀러 왔어.
예. 그때 뭐 비둘기를 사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비둘기가 얼만데 비둘기를 말라고 사요.
맞아, 고민할 때. 맞아, 맞아. 어, 어, 어.
비둘기 그 돈도 아끼면서 웃기는 게 이게 낫지.
맞아. 이거 광수가 얘기했던 거야, 내한테. 그때 내가 폭스클럽 방송을 했어. 녹화 떴어.
또 내가 만든 게 있어요.
뭐?
그 작가 누나가 그 웃찾사에서 뚱뚱한 누나가 있어요.
어. 어떤 거?
광수야, 나 요즘 다이어트 하잖아. 나 요즘 야채만 먹잖아.
음. 음.
이렇게 한 거예요. 누나, 코끼리도 야채만 먹어요. 그때 아 그래서 빵 터졌단 말이에요.
빵 터지네. 재밌네. 어, 터지네.
웃찾사에서 했어요.
어.
근데 이것도 돌려서 개그맨들 개나 소나 이걸 또 다 쓰고 있어요.
음.
그게 뭐 나쁘다라는 건 아니고 made in 미키광수라는 거죠.
아. 어, 어, 어. 어, 그거를 기억해달라.
이천오 년도에 내가 이거를 처음으로 한 겁니다.
어.
그거, 그거는 이제 뭐.
또 이 얘기하니까 또 나도 한 얘기 할 수 있는 게, 나는 우리 케이비에스 쌍둥이들 개그맨이 되는 데 있어서 내, 내 지분은 오십 퍼센트 있다고 봐요.
예. 예.
그 쌍둥이들 거울 개그 있어. 둘이서 마주보고 막 닦고 막 음악 나오고 막 하는 거.
아, 알아, 알아. 지금도 뭐 트로트 행사 가면 그거 하잖아요.
그거 내가 준 아이디어거든. 이천사 년도에.
아.
너도 쌍둥이니까 둘이서 거울처럼 해갖고 막 이빨도 닦고 막 이렇게 눈 막 비비고 뭐, 어? 서로 막 이런 거. 야, 이, 야, 이런 거 하면 어때? 나 그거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 듣던 인마들이 순간 딱 왔나봐.
예.
나중에는 음악을 맞춰갖고 딱딱 왔더라고. 야, 이 좋다 이거.
어.
이걸로 밀어봐. 분명히 될 거야. 전화해도 돼. 야, 이거 생 리얼이네.
그러니까요.
형님.
어?
형, 나 광수, 광수예요, 광수. 미키 광수.
뭐야, 광수야. 광채형 전화번호 왜 전화?
아니, 유튜브 찍고 있는데, 형 그 거울 개그 있잖아요.
어. 어, 어, 어.
거울 개그를 개미핥기 형이 처음에 아이디어를 줬다 그러는데 진짜예요?
자, 맞습니다.
아니 진짜로 리얼로.
아, 진짜, 아, 진짜로. 광채형이 줬어.
와.
그때 내가 생각해 그 신촌 아트레온 지하에서,
맞아. 정, 맞아. 정확해.
와, 예.
어, 지하에서 그때 야, 니네 쌍둥이 그 거울 한번 해봐라.
대박이다.
막 이렇게 했을 거야, 내 기억에.
어.
그래서 어, 한번 짜볼까 해가지고 했던 기억이 나.
아.
진짜라니까 거짓말.
응, 응.
아, 그,
그래서 쌍둥이 탄생은 광채형에서 나왔다.
아.
야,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상호 역시 쌍둥이들은 잘 될 수밖에 없어. 이 친구들이.
아, 근데 이거 지금 유튜브 촬영이에요?
예.
촬영하고 있다니까?
어떻게 방송용으로 해서 해줄까?
아, 방송용으로 한번 해봐요.
네. 아, 그 광채형, 아, 그냥 구라 겁나 치네.
<laughs> 역시 방송을 알아. <laughs>
아, 야, 원래 개그맨은 자기가 뭐, 아, 안 짜도 나중에 지나면 그게 왜곡이 돼서 그거 내가 한 거야? 이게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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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진짜 솔직하네.
어.
그 미키 광수, 우리 광수는 일요일날 오나? 내 결혼식 날?
아, 결혼식 날 가야죠.
겨, 결혼식 하잖아, 그래.
아, 광채형 못 온다고 했죠? 그럼 뭐
아, 일요일날 결혼식 있다. 여수에 열두 시에 결혼식 있어. 미안하다.
광채형이 걸개가 안 좋습니다.
<laughs> 결혼식 못 가니까. 아, 상호 결혼 축하하고 형이 또 인사나 할게.
네, 형님 감사합니다.
어.
광수야, 일요일날 보자.
알겠어요, 형님. 결혼 축하해요.
고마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형님.
아이.
네, 형님. 그래서 재밌게 오늘 그래도 캠핑 한번 해보자고.
아, 그래, 간만에 그래, 좋다고.
오케이, 오케이.
둘만 하는 거지, 캠핑, 그지?
예, 예.
좋았어.
제부도예요, 제부도. 제, 아, 대부도, 대부도.
제부도, 대부도.
고고싱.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아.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낚싯배들. 다 주꾸미 낚시배예요, 전부 다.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한번 가보죠, 이쪽으로. 알았어. 하고 싶어. 힘내. 빨리 가자.
그런 나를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미키삼촌 조카 예예예 예원이에요. 그냥 저 어, 유튜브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현남 갱스타.